자, 콜센터의 개념과 역할 이해에 대해서 몇 가지 좀 보겠습니다. 이미 뭐 콜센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나요? 뭐 다 알 거예요. 그죠? 이미 많이 들어봤고 저희도 콜센터 개념을 한번 볼까요? 고객과 기업이 커뮤니케이션하는 채널이다. 그죠? 접점이란 말, 뭐 MOT란 말 많이 쓰죠. 그리고 IT 시스템, 보통 이제 CTI가 이제 대표적일 수 있는데 IT 시스템과의 접목을 통해서 고객에게 필요한 정보를 제공해주는 채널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주요 고객 접점 채널이라고 하죠. 이제 MOT라고 하는데 되게 이제 전략적 중요성이 갈수록 더 증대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요즘에는 좀 약간 시들하긴 하지만 고객 관계 관리, 이게 뭐예요? 이제 CRM이라고 하죠. 그죠? CRM 관리 관점에서 고객 유지라던가 회사 수익에 영향을 미치는 뭐 어떤 전략적인 실행 부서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콜센터를 가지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단순히 콜센터에서 콜만 이렇게 콜 전화라고 하는 어떤 이런 매체만을 통해서 움직이진 않죠. 다양한 어떤 채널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요즘에는 SNS 콜센터도 생기고 있잖아요. 뭐 스마트 콜센터도 막 생기고 있고요. 거기에는 뭐 팩스, 이메일, 뭐 인터넷 또는 SMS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다양한 채널이 있는 거네요. 그래서 보통 이런 거를 고객 접촉 채널이다 이렇게 해서 벤더 입장에서 만든 말이긴 합니다만 요즘에는 컨택 센터라고 하는 말도 이렇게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초창기에는 보통 콜센터는 비용 개념에서 출발을 했어요. 회사 입장에서 물건을 만들어놨는데 그냥 물건 만들어 놓은 걸로 해서도 충분히 그냥 우리한테는 수익이 많이 떨어지는데, 그죠? 고객들이 AS, 아이고 불만이 있어요. 제품을 사용하다 보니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만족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고장이 난다거나 그럼 그걸 고쳐줘야 되잖아요. 또 응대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초창기에는 비용센터 개념이 되게 컸어요. 코스트 중심이었다. 그런데 이게 어느 시간이 좀 지나면서 이걸 보니까 회사 수익에도 직간접적인 영향을 미치네. AS 하다가도 고객 이력 확인하고 upselling이나 cross-selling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회사 수익에 직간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부서다. 그래서 예전에 코스트였다고 하면 요즘에는 뭐예요? Profit. 여러분도 많이 들어보셨죠? Profit center라고 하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콜센터의 개념과 역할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장은요. 콜센터에 대한 용어가 되게 난무를 해요. 어떤 데는 가면 고객센터라고 하는 데도 있고요. 어떤 데 가면 뭐 CRM 센터다, profit center다, 뭐 아니면 고객경험관리센터다, 뭐 컨택 센터다. 되게 많아요. 그죠? 근데 이제 정확한 건 몇 가지 좀 핵심이 된 자주 사용하는 어떤 말들 중에 어떤 정확한 그런 어떤 특징이라던가 어원의 어떤 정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콜센터라고 하는 거는 핵심은 inbound 중심일 수밖에 없어요. 콜센터라고 하는 거는 언어 자체가. 그래서 고객 스스로 콜하는 업무 행위입니다. 그죠? 그 반면에 근데 이거는 콜센터라고 하는 거는 여기서 이제 업무 행위 장소죠. 근데 이와 비교해서 같이 많이 사용하는 말들이 있어요. 뭐죠? 텔레마케팅. 텔레마케팅을 하는 데를 보통 우리가 TM센터라고 하죠.
TM센터는 텔레마케팅을 하는 장소. 보통 outbound 중심의 어떤 뉘앙스가 되게 큽니다. 느낌이 되게 크죠. 막 이건 기본적으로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고객이 필요에 의해서 고객이 회사에 전화를 하는 게 아니라 기업이 필요에 의해서 누구한테요? 고객한테 전화를 하는 행위. 그죠? 예. 이런 거를 보통 텔레마케팅이라고 하죠. Outbound. 자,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앞에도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컨택 센터라는 게 있어요. 이건 고객 중심이 아니죠. 물론 말은 이제 고객 중심이지만 중요한 건 이제 어원으로만 본다고 하면 벤더에서 예전에 콜센터라는 용어를 쓰다가 벤더 업체들 이제 시스템이나 그러니까 뭐 하드웨어라던가 소프트웨어를 담당하는 어떤 이런 업체에서 뭔가 새로운 걸 계속 만들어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채널이 이제 확장이 되는 거였거든요. 예전에는 단순히 전화였다면 뭐 이메일도 붙이고 SMS도 붙이고 SNS도 붙이고 팩스라던가 뭐 홈페이지, 이메일도 막 갖다 붙이잖아요. 채널들이 되게 많아져요. 그죠? 예. 그런 어떤 채널 확장의 의미로 쓰이고 있는 게 보통 컨택 센터인데 고객 중심보다는 고객을 단순히 어떤 채널로 보는 어떤 시각이 좀 우세한 부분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고객센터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고객센터는 한국 표준산업분류 관련 학회 또는 수행하는 어떤 관련 학회라던가 수행하는 어떤 주요 업무적인 측면이라던가 고객 그 케어 측면에서 볼 때 콜센터 또는 컨택센터라는 용어보다는 고객 만족이라던가 고객 감동적인 어떤 측면에서는 고객센터라는 어떤 호칭으로 통일하자는 의견이 있습니다. 이건 뭐 일부 의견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좀 아카데믹한 어떤 측면이 있습니다만 글쎄요, 저는 이제 콜센터라는 말이 너무 익숙해지다 보니까 뭐 고객센터, 뭐 컨택센터 이런 거보다는 콜센터가 좀 입에 익더라고요. 근데 사실 어떤 걸 구분해서 사용하기보다는 어쨌든 정확히 어원 정도의 의미는 좀 정확히 구분이 좀 지어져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회사마다 어떤 업무의 성격 자체가 다를 수 있어요. 그죠? 어떤 데는 outbound만 전략적으로 좀 수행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어떤 데는 고객의 정보에, 그 고객의 어떤 니즈를 빨리 파악해서 신속하게 업무 처리해주는 부분들을 그 어떤 목표로 이제 삼는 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떤 업무를 딱 뭐 어떤 용어를 정확히 구분해서 어떤 사용한다는 부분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런 어떤 정의 정도는 알고 업무에 임하는 게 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죠? 밑에 있는 내용을 한번 참고 한번 해보시죠. 콜센터 운영 목적을 한번 볼까요? 뭐 되게 장황한 말이 있긴 있는데요. 콜센터 운영 목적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제 생각으로는 딱 두 가지면 해결이 돼요. 두 가지입니다. 어떤 얘기를 한다고 해도 결국 두 가지로 귀결이 됩니다. 첫 번째, 고객 만족도 향상입니다. 그죠? 어떤 행위를 하든지 결국에는 고객 만족을 위해서 향상을 시키기 위해서 콜센터를 만들었다. 이렇게 봐도 돼요. 두 번째는 뭘까요? 운영 목적. 콜센터 운영 비용을 최적화한다. 운영 효율성을 확보한다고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예전에는 1억을 들여서 10억을 벌었다고 하면 이제는 1억을 들여서 20억을 벌어야 돼. 아니면 10억을 벌던 거 예전 1억을 했다면 5천만 원 가지고도 10억을 벌어야 돼. 그러면 이제 운영 효율성을 확보가 된 거죠. 그죠? 예를 들어보면 이런 거예요. 고객 만족도 향상을 위해서 이제 콜센터에서 주요 이제 진행하는 것 등은 뭐 모니터링 같은 것도 할 거고요. 그중에 요즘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뭐예요? 첫 번째 콜 해결률. 보통 이제 FCR이라고 하죠. First Call Resolution. 이런 말 많이 써요. 그게 왜 그러죠?
고객 입장에서는 콜센터의 기대 가치 자체가 뭐냐면 신속하고 정확한 서비스예요. 아무리 내가 친절하게 한다고 하더라도 고객이 궁금해하는 사항이라던가 니즈를 파악하지 못하고 너무 시간 오래 끌거나 아니면 다른 데로 호전을 하거나 하면 당연히 고객 입장에서는 짜증내죠. 고객 불만이 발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보통은 한 번에 첫 번의 콜을 해결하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고객이 만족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또 하나, 연결 신속성에 대해서 제가 얘기 드렸어요. 그죠? 이건 뭐냐면 여기 뒤쪽에 나오는데 연결 신속성. 콜센터 요즘엔 좀 약간 좀 상황이 좀 다르긴 합니다만 채널들이 워낙 다양하니까요. 그런데 보면 다른 채널들도 되게 많아요. 채팅도 있고 홈페이지도 있고 이메일도 있고 뭐 기타 여러 가지 어떤 채널이 있는데 유독 콜센터만 많이 찾아요. 왜 그렇죠? 빠른 시간에 해결해 주니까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요즘에는 통화 연결 신속성 자체도 고객 만족도를 향상시키는 주요 원인이다, 요인이다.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합니다. 콜센터 운영 비용 최적화에 관련된 부분들은 뭐냐면 상담사한테 연결이 되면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뭐 콜당 단가, 뭐 콜당 한 콜당 비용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거기에는 상담원 급여도 있고 뭐 부스비도 있고 뭐 광열비 뭐 여러 가지 어떤 그걸 다 포함을 해서 한 콜당 단가가 나올 거예요. 근데 한 콜로 해결하면 괜찮은데 이걸 두 콜로 해결했다. 회사에서는 손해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런 어떤 셀프 서비스 채널을 확대합니다. 고객 스스로 어떻게 해요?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끔 뭐 키오스크를 만든다거나 홈페이지에다가 매뉴얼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뭐 고객들이 스스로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어떤 채널들을 만들어 놓는 거죠. 그죠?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여기에 똑같은 게 하나 있는 게 그 유사한 게 뭐냐면 여기 좀 공통적으로 좀 적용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요거예요. 콜센터 첫 번째 콜 해결률. 첫 번째 콜 해결률이라고 하는 거는 고객 만족도에도 영향을 주지만 예를 들어서 한 콜에 해결하지 못하고 두 콜, 세 콜에 하면 회사 입장으로서는 뭐예요? 기회비용이 상실되는 거예요. 고객도 만족도가 떨어지고 회사 입장에서는 한 콜로 해결할 거 두 콜로 해결하면 비용이 그만큼 더 지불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뭐 첫 번째 콜 해결률은 이 두 가지 운영 목적에 다 그 반영이 될 수 있는 그런 어떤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콜센터 운영 비용을 최적화하기 위해서 보통 이제 통화 시간 처리를 감소시키는 뭐 평균 통화 시간이라던가 뭐 후처리 시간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감소시키기 위한 노력들 되게 많이 하죠. 그리고 프로세스를 개선한다거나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 줄이거나 또는 적정 인력 투입하거나 운영을 최적화하는 부분들이 있다. 그래서 콜센터의 운영 목적은 뭐냐라고 얘기하시면 여러분 다른 건 모르지만 두 가지 기억하시면 되죠. 고객 만족도 향상. 그래서 뭐예요? 고객 만족도 향상시키면 뭐가 되죠? Revenue, 즉 수익이 향상되는 게 있죠. 자, 두 번째는 뭐냐? 콜센터의 운영 비용을 최적화한다. 운영 효율성을 확보한다. 이 두 가지만 알고 계시면 돼요. 콜센터 운영 목적은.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콜센터 역할을 반환합니다. 콜센터는 초창기에 분명히 얘기 드렸다시피 비용센터에서 출발을 했어요. 없어도 되는데 만들어서 어쨌든 고객들의 불만도 이렇게 받아들이고 고객 의견도 접수하고 뭐 이제 이런 부분이라는 얘기죠. 그런데 콜센터 역할 변화를 쓴 이유가 뭔지 한번 보죠.
제일 처음에 비용만 잔뜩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하다 보니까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네요. 보니까 이게 뭐 해피콜이라든가 기존 고객을 유지한다거나 수익을 확보한다거나 향상시키거나 이런 부분들이에요. 그 이외에도 제가 얘기 드린 거 이외에도 다양한 어떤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거예요, 다들. 그죠? 그러다 보니까 기업 경영 관점에서 전략적인 어떤 중요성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죠? 두 번째, 단순 예전엔 채널, 콜만을 가지고 했다고 하면 요즘에는 채널들. 허브라는 게 뭐죠? 허브라는 게 뭐예요? 자전거 바퀴 보면 여기 동그란 거 있죠? 여기 안에 이제 그 이렇게 쇠 같은 거 이렇게 막 다 흩어지잖아요. 이 동그란 걸 보통 우리가 허브라고 해요. 그러니까 모든 정보들이 다 어떻게 들어와요? 콜센터로 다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단순 뭐 이 콜만이 아니라 뭐 팩스를 통해서, 그죠? 홈페이지를 통해서, SNS를 통해서, SMS를 통해서, 뭐 기타 여러 가지 어떤 채널들을 통해서 모든 커뮤니케이션의 중점, 중심이 된다고 하는 어떤 그런 역할을 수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또 단순 불만 채널이 아니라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어떻게 되죠? 요즘에는 전략적인 마케팅 채널로 확대를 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즘에 마케팅할 때 콜센터하고 뭐 사이는 안 좋지만 콜센터하고 마케팅은 뗄래야 뗄 수가 없어요, 사실. 요즘에 이제 한 가지 트렌드 중에서는 inbound 쪽보다는 outbound 가려고 하는 분들도 꽤 돼요. 그죠? 왜 그렇죠? 예전에는 그냥 inbound는 고객 불만이라던가 고객이 궁금해하는 사항들을 풀어주기만 하면 됐었는데 거기다가 이제 플러스가 뭐가 되죠? 자꾸 영업을 하라고 그래요. 그래서 보니까 <laughs> 내가 차라리 이렇게 영업을 힘들게 할 바엔 차라리 outbound가 돈 많이 받겠다! 뭐 이렇게 해서 옮기는 사람도 꽤 있습니다. 요즘에 트렌드 중에 하나는. 또 하나, 고객관리센터에서 요즘에는 고객 경험관리센터다. 고객 경험관리, 뭐 CM이라고도 해요. Customer Experience Management. 고객관리센터는 뭐예요? CRM이라고 보통 하죠. Relationship. 예전에 CRM을 한다고 했는데 이 R자가 말 그대로 고객과 관계를 증진시키고 뭐 그래서 유지를 한다고 했는데 대부분 다 뭐예요? Transaction 중심이었어요. Transaction. 뭐예요? 거래, 뭐 횟수, 접촉 횟수 이것만. 그러니까 단문 메시지 보내는 게 끝이에요, 다들. 그죠? 근데 이제 이거는 고객 경험, 여기 experience. Relationship 중에서 transaction이 아니라 여기는 고객의 경험이 중요한 이슈예요. 그래서 고객이 이 콜센터를 통해서 좋은 경험을 자꾸 이렇게 누적이 되면 그 회사에 대한 어떤 이미지도 좀 향상이 되고 수익도 확보가 된다고 하는 어떤 그런 사상 이런 것 등이 여기에 녹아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단순히 어떤 고객관리센터라기보다는 고객 경험 관리를 하는 종합적인 센터로서 진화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향상이 되고 수익도 확보가 된다고 하는 어떤 그런 사상 이런 것 등이 여기에 녹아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단순히 어떤 고객관리센터라기보다는 고객 경험 관리를 하는 종합적인 센터로서 진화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inbound, outbound 한번 볼까요? 뭐 다 알고 있어요. 업무 성격에 따라 보통 inbound, outbound를 합니다. Inbound는 당연히 뭐겠어요? 안으로 들어오는 거. Outbound는요? 밖으로 나가는 거. 이게 핵심이에요. 그죠? 그래서 inbound 콜센터 한번 특징을 볼까요? 외부로부터 전화라던가 기타 디바이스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죠? 아까 얘기했던 채널들을 통해서 센터로 들어오는 모든 콜이라던가 그와 유사한 것 등을 통칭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특징, 뭐 이제 거기에 업무 활동을 보면 뭐 가입 접수, AS, 뭐 주문 접수, 예약 판매 또는 고객들의 어떤 불만 처리라던가 지원. 그죠? Inbound는 아무래도 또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런 어떤 사항들을 업무를 처리하기 때문에 서비스 지향적이고 아무래도 고객 중심적이겠죠. 그죠? 자, 그 반면에 outbound를 볼게요. Outbound는 할 때 고객의 어떤 필요에 의해서 하는 게 아니죠. 어디에 의해서? 기업의 어떤 수요라던가 어떤 니즈 어떤 측면에서 고객한테 전화를 하는 행위예요. 그러니까 고객이 직접 전화를 해서 원하는 어떤 내용을 주고받는 콜 또는 그와 유사한 활동을 통칭합니다. Outbound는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가입 권유, 판매, 잠재 가망 고객 발굴, 뭐 다양한 형태의 모니터링, 뭐 해피콜이라던가 고객 만족도 조사라던가 뭐 이런 부분들이겠죠. 연체 관리라던가 미수금 회수 활동이라던가 뭐 휴면 고객 활성화라던가 이런 거예요. 아무래도 여기 그 inbound가 서비스 지향적이고 고객 중심적이라고 하면 여기는 아무래도 뭐예요? 고객 중심이라기보다는 기업 중심이라고 하는 어떤 색채가 좀 더 강하겠죠. 그죠? 그렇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즘에는 콜센터라고 해서 뭐 무조건 inbound는 inbound, outbound는 outbound 이렇게 별도 운영하는 게 아니라 물론 이제 그렇게 따로따로 떨어져서 운영하는 데도 있지만 요즘에는 하이브리드 형태로 같이 inbound와 outbound를 같이 운영하는 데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콜이 많이 들어올 경우에는 outbound 인력을 활용해서 뭐 콜 블렌딩을 해서 뭐 콜 인입이 폭주하는 걸 막는다거나 뭐 이런 활동도 지금 병행을 하죠. 자, inbound 업무 정의를 볼까요? 뭐 아까 처음에 얘기 드렸어요. 이건 다 뭐 대부분 일반적인 게 뭐냐면 이런 거 한번 볼까요? 카탈로그나 우편, 뭐 TV라던가 인터넷, 라디오, 뭐 기타 여러 가지 어떤 매체를 통해서 홍보를 해요. 특정 번호를 노출해서 뭐 1588, 뭐 지능망 이런 거 번호들 있죠. 1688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 번호를 인지하게 해서 전화를 하게 하면 예, 콜이 들어오잖아요. 이런 어떤 방식을 통해서 업무를 활성화합니다. 그래서 뭐 서비스 마인드를 갖춰야 된다. 그리고 뭐 불만 원인에 대한 정확한 파악이 선행돼야 되고 전문적인 응대 기법을 또 습득해야 되고 그리고 정확한 지식이나 정보를 갖춰야 되고 제일 중요한 거 inbound는 경청과 공감은 필수이지만 또 신속하고 정확하게 응대가 이루어져야 된다. 이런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inbound 상담 절차를 한번 볼까요? 제일 처음에 이제 그 고객 전화 오기 전에 사전 응대 준비를 합니다. 뭐 고객 이력을 확인한다거나 아니면 뭐 DB를 한번 이렇게 뭐 고객 이력을 확인하는 부분들이 되게 많고 뭐 스크립트를 한번 본다거나 뭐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겠죠. 이제 전화가 들어왔어요. 그럼 전화 응대를 합니다. 주로 이제 하는 게 자신의 소개라던가 고객 정보 업데이트를 하죠. 보통 이제 나중에 스크립트 그 강좌를 할 때는 이제 얘기 드리겠지만 보통 이제 우리 흐름은 스크립트 흐름은 보통 opening, body, closing 이렇게 구분이 되거든요. 그 순서에 입각해서 보통 inbound 절차가 이루어집니다. Outbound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뭐 초장, 중장, 종장 이런 말 많이 쓰잖아요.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전화가 들어왔으면 고객 요구사항 파악하고 전화 거는 어떤 목적이라든가 의도가 뭔지 탐색을 하고 공감하고 경청하고 뭐 이런 부분들의 어떤 활동을 하죠. 그러고 난 다음에 아, 정확히 이 고객의 니즈가 뭐다 파악을 했으면 문제 해결 제시하고 동의 및 확인 등의 어떤 마무리하고 나중에 통화 정리 그리고 후처리 업무 진행을 하게 됩니다. 보통 일반적인 어떤 프로세스예요. 그죠? 자, 그렇다면 이런 사항들은 뭐 그냥 콜이 들어오는 어떤 사항들을 생각한다고 하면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데 여기서 이제 콜센터에서 중요한 게 상담 이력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그죠? 그래서 상담 이력은 자기 혼자만 사용하는 게 아니죠. 다른 사람도 사용을 해요. 그래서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그래서 활용할 때는 상담 업무 처리 및 상담 시 효과적인 고객 응대가 가능한 부분들이 있고요. 또 하나, 상담사가 신속한 고객 파악이 가능해요. 왜? 이력이 잘 남았으니까 그 이력을 한번 확인해 보면 아, 고객의 성향이 이렇고 고객의 니즈가 이런 거구나라고 하는 부분들을 좀 약간 축소시킬 수 있죠. 예, 말할 수 있는 어떤 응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것 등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지만 응대 이력이 있으면 아무래도 그걸 참고를 해서 응대하기 아무래도 좀 수월하죠.
또 하나는 신뢰성 있는 데이터를 확보해서 또 신속한 어떤 통계 분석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업무 개선, 아니면 통화 시간을 줄인다거나 고객을 만족할 수 있는 소구점은 뭔지, 포인트는 뭔지 이런 부분도 파악할 수 있죠. 그리고 개선 계획의 수립이라던가 운영 프로세스를 개선하거나 업무 프로세스를 개선시킬 수 있는 이런 부분들이 상담 이력이다. 그래서 상담 또 회사에서도 그 콜센터에서 상담사들 교육을 할 때 이런 부분들, 상담 이력이 왜 중요하냐. 그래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상담 이력 남길 때는 이러한 기준과 원칙에 의해 반드시 이런 걸 남겨야 된다. 이런 기준이 있지 않으면 막 상담원들 대부분 막 상담사들이 자기 멋대로 막 이력을 남겨요. 어떤 사람들은 디테일하게 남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뭐예요? 대충대충 남겨요. 그러니까 나중에 다른 사람이 이력을 보면 대체 이게 무슨 말이지? 이거 하다 보면 시간이 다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준을 정하는 것 등이 상당히 중요하다. 뭐 이런 거고요. 자, inbound call process 한번 볼까요? 이건 아까 좀 나온 거하고 좀 비슷하긴 한데 시스템적으로 한번 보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각종 어떤 채널들이 있는데 거기 이제 그 채널을 통해서 전화 인입이 되겠죠? 그러면 상담원들에게 그 교환기에서 ACD 기능이라는 게 있어요. 콜 자동 분배 기능이 있는데 상담사에 할당이 되고요. 그리고 이런 어떤 상담 할당될 때 고객정보 시스템에서 상담 애플리케이션에 뿌려져가지고 상담사들이 고객정보를 확인하죠. 그죠? 그러고 난 다음에 상담사가 처리가 가능한 콜은 문제 해결을 위해서 또 이력을 남겨야 되니까 세부 정보를 받아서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죠? 그리고 난 다음에 확인된 정보로 응대를 하고요. 다 이제 응대가 끝났어요. 그러면 상담 이력이라던가 저장한 다음에 상담 종료합니다. 이때 이제 상담사가 보통 1차에서 해결하지 못하면 그걸 그대로 붙잡고 있는 게 아니라 보통 2차 조직으로 넘기죠. 거기 이제 숙련된 어떤 상담사들이 있는 조직에다가 스킬이라든가 이런 뛰어난 조직에다가 이관을 시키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사실 또 이제 많은 문제가 발생하기도 하는데 사실 이것도 얘기 드리면 또 이제 여러 가지 또 산으로 가니까 배가 여기서 종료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inbound에서 알아봤고요. Outbound 한번 알아보죠. Outbound 특징 뭐죠? 고객 정보를 가지고 있어요. 이건 고객 니즈가 없는데 고객 니즈를 일깨우는 거죠. 기업 입장에서. 그죠? 기존 고객을 대상으로 또는 신규 고객 아니면 잠재 고객이에요. 잠재 고객. 전화를 걸어서 고객 관리라던가 또는 판매, 조사, 뭐 안내, 지원 등의 업무를 수행하는 일체 행동들을 outbound라고 한다. 그죠? 여기 outbound 할 때 되게 중요한 거는 능동적이고 그리고 스킬이 우수한 상담원들이 배치가 돼야 돼요. 또 확보가 제일 중요해요. 사실은 여기는. 그죠? 그리고 고객 데이터를 잘 활용해야 되니까 또 아무래도 그런 사람들, 숙련된 사람 같은 경우 이런 부분도 고객 데이터를 잘 활용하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바쁘다고 전화 바빠요. 뭐 저는 의사결정권자 아니에요. 예, 알겠습니다. 그럼 안 된다는 얘기죠. 보통 신입사원들은 그럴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숙련된 상담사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그런 부분들을 회사에 유리하게끔 전달하겠죠. 그래서 고객 접촉률이라던가 고객 반응률을 되게 상당히 중요시합니다. 자, outbound 활용 패턴은 요 5가지인데요. 반드시 숙지를 좀 해주세요. 뭐 현장 활용 패턴은 신규 고객 확보, 판매 촉진 활동, 해지방어 활동, 유지 및 보존 업무, 그다음 각종 리서치 업무 정도가 한 5개 정도. 뭐 이외에도 뭐 얘기하다 보면 더 있을 수 있겠지만 어쨌든 이 5개에 국한을 하겠다. 그래서 outbound 활용 패턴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outbound 업무의 특성을 볼까요? 자, 고객 데이터의 어떤 정확성이나 질이 되게 중요합니다. DB가 아무리 많아도 뭐 예를 들어서 연결도 안 된다거나 아니면 뭐 DB 질이 별로 안 좋아요. 그럼 상담사들도 화나죠. 인센티브가 직결되니까. 그리고 업무 특성상 고객과 1대1 상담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고객 관계 활동에 대해서 상당히 좀 유리한 측면이 있고요. 상담사의 자질이라던가 스킬에 큰 영향을 받아요. 그죠? 그리고 outbound는 기업 주도형.
그리고 철저히 목표 지향적인 활동이다. 이 부분도 반드시 기억을 해주세요. 그리고 오프라인 채널을 거치지 않고 직접 고객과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비용 대비 효율성이 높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나요, 이게요? 그죠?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죠. 왜 그래요? 보통 한 사람이 오프라인에 돌아다니려면 20곳 이상 못 돌아다녀요. 근데 outbound는요. 하루에도 뭐 100명을 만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런 거. 그리고 또 독립적으로 운영되지만 마케팅 채널이라던가 도구를 활용하면 반응률이 더 배가 되는 부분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정보 기술을 활용해서 마케팅 효율성을 향상시키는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판매 촉진 보완 수단으로 활용이 가능하다. 이런 부분들이 outbound의 특성이니까 이런 사항들을 좀 정확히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outbound call process를 볼까요? 여기서는요, 제일 중요한 게 요것만 보죠. 여기 있는 걸 한번 여러분들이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여기 콜 프로세스 지금 빨간색으로 제가 표시하는 게 있어요. 그죠? 그 부분만 정확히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대상 고객 선정이에요. DB를 가지고. 대상 고객 어떤 사람한테 할 거지? 자, 그러면 이 사람들한테 전화를 하죠. 그 한 결과에 의해서 여러 가지 반응이 나올 수 있어요. 결과들이 뭐예요? 무응답, 통화 중, 결번, 팩스, 부재중, 특히 이제 콜드 콜. 그죠? 콜드 콜의 정의 정도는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책에 나옵니다. 그죠? 전화한 거에 대해서 오히려 고객이 좋지 않은 어떤 반응을 보이는 어떤 경우죠. 그리고 연결됐으면 이제 상담을 하고요. 상담하고 난 다음에 고객과의 통화 결과를 어떻게 해요? 상담 그 애플리케이션 거기에다가 등록이라던가 갱신을 하죠. 그죠? 그러고 난 다음에 해당 결과에 대한 업무 처리를 하고 다시 또 다른 업무를 또 수행하게 되는 이런 절차. 그래서 여기 있는 어떤 6가지 이런 절차들은 반드시 이해를 좀 하시고 시험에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outbound 수행할 때 핵심 요소들을 한번 알아볼까요? 5가지입니다. 이거 있는 내용들 한번 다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것만 기억하시죠. Outbound는 DB, 시스템, 상담사, 스크립트, 상품 및 서비스 이 5가지가 반드시 갖춰져야 돼요. 그러니까 outbound 센터를 구축하고 운영하시는 분들도 나중에 전략을 수립할 때도 반드시 이러한 부분들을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그렇죠? DB는 어떻게 얻을 것이고, 시스템은 어떻게 구축할 거고, 상담사는 어떻게 recruiting 할 거고, 스크립트는 어떻게 만들어야 되고, 상품 및 서비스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상황들이 다 나와야 돼요. 이거 없이 어떻게 outbound 구축하나요? 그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여기 그 각각의 어떤 요소들에 대한 어떤 자세한 설명들은 여기 다 각기 써놨으니까요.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그죠? 충분히 아실 만한 내용이니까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개인정보의 이해입니다. 개인정보의 이해인데 이 부분들은 뭐냐면 정보통신망법 제2조에 의하면 개인에 관련된 정보로서 성명 또는 주민번호 등에 의해서 개인을 알아볼 수 있는 요거 부호, 문자, 음성, 영상 정보를 의미한다 해놨고요. 여기에 이제 5가지 항목들이 있는데 신분정보, 심신정보, 경제정보, 사회관계정보, 내면의 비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거에 각각 해당하는 어떤 이런 그 내용들이 있잖아요. 이런 정도는 그냥 봐도 그냥 그 상황을 그냥 곧바로 이해할 수 있는 거니까 이런 부분들을 좀 이해하시고 시험 오늘 이렇게 해서 inbound outbound 콜센터에 대한 어떤 이해에서부터 inbound outbound 뭐고 개인정보의 어떤 활용 부분들, 그다음 DB 전략 프로세스라던가 아니면 뭐 outbound 운영하면 핵심적으로 있어야 될 어떤 구체적인 어떤 5가지 요소들 이런 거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첫 시간.